예수를 죽일꼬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사람이 많으니 좇는지라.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예수께서 저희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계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말씀하신 바 보라, 나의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예수께서 저희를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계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가 말씀하신 바 보라, 나의 택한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나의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내가 내 성령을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리라. 그가 다투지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여 꺼져가는 심지를 끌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기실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인들이 그 이름을 바라라 함을 또 이루려 함이라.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먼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이 세대는 무엇을 비유할꼬?
무리가 무리가 다 놀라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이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 귀신을 쫓아내지 아니하지 못하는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저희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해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마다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비유컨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새 동물을 불러 가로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애곡하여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저희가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사단이 만일 사단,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지 아니할 것이니 그리고야 저희가 나라가 스스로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그때에 귀신이 들려 눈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와거늘 예수께서 고쳐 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또 내 알바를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 너희 아들들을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리라 못하느니라 하거늘 예수께서 저희의 생각을 아시고 가라사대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질 것이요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마다 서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나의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 쫓아 귀신을 쫓아내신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사단이 만일 사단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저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사람이 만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그러므로 저희가 저희 재판관이 되리라.
결박한 후에 그 집을 늑탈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나와 함께하지 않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야 어떻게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늑탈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함을 얻지 못하리라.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으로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실과도 실과도 좋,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 나무는 나, 나무를 아느니라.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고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독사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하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선한 사람은 그 선에 행한 것을 행한 것을 내고 내고 악한 것 쌓는 악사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때 서기관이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니이다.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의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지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가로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소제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예수께서 무리를 말씀하실 때에 그 모친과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아멘.